안녕하세요. 유원장입니다. 오늘은 되게 되게 좋은 소식 <laughs> 들고 왔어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도테라 아로마에서 아로마 터치 테크닉이라는 아로마 8가지를 활용한 그 케어가 있어요. 근데 그게 굉장히 아로마를 좀 접근하기 쉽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정말 너무 많은 효능 효과를 보이는 그런 기본템 중에 기본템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제 영상 중에도 아로마 8종 터치 테크닉을 선보인 적이 몇 번 있는데요. 요번에 요 아로마 터치 테크닉에 필요한 이 8가지 구성 오일을 구매를 하시면 온라인으로 이 교육을 들을 수 있는 수강이 오픈이 됐습니다. 너무 놀랍죠. 이게 사실은 이 도테라 제품이 전 세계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 온라인 수업에서는 영어로 거의 진행이 돼요. 근데 이제 우리 자막이 한글판은 자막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수강하시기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그리고 다른 나라 같은 경우는 그거를 돈을 주고 수강을 해야 되는 97불인가 그렇더라고요. 돈을 주고 수강을 해야 되는 건데 지금 우리 도테라 코리아 한국에서는 이 아로마 터치 트레이닝 키트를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무료 수강으로 진행이 됩니다. 아로마 터치 이 키트 저도 지금 주문을 해서 받았는데요. 이렇게 코코넛 오일 들어있고요. 그리고 오일들이 이렇게 안전하게 포장이 돼서 나옵니다. 일단 뜯어볼게요. 짠! 다 뜯었습니다. <laughs> 자, 코코넛 오일 들어있고요. 그리고 아로마 터치 테크닉에 필요한 밸런스 라벤더, 그리고 티트리 온가드, 그리고 아로마 터치 딥블루 오일 들어있고요. 그리고 오렌지 페퍼민트 오일까지 이렇게 8가지 오일이 아로마 터치 테크닉을 진행하는 데 필요한 오일입니다. 요 트레이닝 키트 구매하신 분들에게 이 온가드 오일 5mm짜리 미니 사이즈 같이 선물로 오고 있어요. 이 8가지 오일 어떻게 사용하나요? 하실 수 있죠. 그 8가지 어떻게 사용하는지 온라인 트레이닝에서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너무 편하게 쉽게 사용할 수 있고요. 그 온라인 트레이닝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같이 공부하실 때 메모하실 수 있는 자료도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프린트해서 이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 200PV 이상 주문이 되거든요. 지금 2023년 7월 기준으로 도테라 프로모션 15일 이전에 구매하시면 오일 3개를 선물을 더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일 3개가 어떤 거냐면 여기 슈퍼민트, 그리고 티트리, 레몬, 요렇게 3가지 오일을 이렇게 세 가지 오일을 선물로 더 받으실 수 있어요. 내가 기존 회원이다, 나는 LRP 주문을 할 수 있는 사람이다 하시면 여기 테라실드 오일, 요거 벌레 퇴치에 굉장히 좋죠. 테라실드 오일까지 선물로 받으실 수 있어요. 너무 풍성하죠. 요만큼만 주문해도 요렇게 선물로 받으실 수 있고요. 물론 신규 고객님이라면 요렇게 3개 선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신규 고객님들의 경우 요 테라실드 오일은 못 받지만요. 다음 달, 그러니까 8월달 LRP 주문 100PV 이상 주문하시면 포인트 50포인트를 더 드립니다. 50포인트면 오일 한 3개 정도 구매할 수 있는 포인트예요. 굉장히 좋은 꿀 아이템이죠. 그래서 신규 고객님한테도 혜택이 돌아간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는 또 요가 컬렉션까지 10% 할인되고 있어서 내가 뭔가 명상을 하거나 좀 힐링을 하는데 같이 좀 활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가 컬렉션도 너무 괜찮은 아이템이라는 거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 요 영상 뒤편으로 제가 그 온라인으로 들어가는 그 사이트가 어떤 형식으로 되어 있는지 또 한번 안내해 드릴 거예요. 그거 보시고 이번 기회에 아로마 8종을 이용한 아로마를 활용한 아로마 터치 테크닉의 뭔가 전문가가 돼보시는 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디플로마도 나가요. 예, 그래서 너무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제가 또 빨리 영상을 <laughs> 찍어서 해야 되는데 오늘 또 게으르게 7월 벌써 초칠주가 다 가는 오늘 이렇게 영상 올려드립니다. 요거 필요하신 분들 융원장에게 연락 주시고요. 융원장이 친절하게 아로마를 좀 더 활용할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반 가정에서 당연히 사용할 수 있고요. 에스테틱 샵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떤 곳에서 사용하시던지 어떻게 활용하는지 조금 더 자세한 뭐 상담이나 교육 원하시는 분들은 항상 저한테 먼저 연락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영상 밑으로 저한테 연락할 수 있는 연락처 항상 나가고 있으니까 그쪽으로 연락 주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온라인 과정 설명 이어질 거예요. 안녕. 온라인 수강 과정 안내해 드릴게요. 아로마 터치 트레이닝 키트를 구매하시면 내가 처음에 도테라 회원가입할 때 썼던 이메일 주소로 이 트레이닝 키트 구매하신 분들에게만 온라인 수강증이 발급이 됩니다. 수강하기 클릭하시면 이 트레이닝 센터 홈페이지로 따로 이동이 되고요. 이 안에는 굉장히 많은 그런 교육들이 짤막짤막한 영상으로 한 1분에서 혹은 3분, 뭐 길어도 5분은 넘지 않더라고요. 짤막짤막하게 카테고리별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단 환영의 인사부터 시작을 해서요. 아로마의 과학, 아로마란 무엇인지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터치의 과학, 우리가 터치가 얼만큼 중요한지, 그리고 아로마와 터치로 만들어지는 시너지, 그리고 아로마 터치 테크닉이 들어가는 essential oil 하나하나에 대한 설명, 그리고 아로마 터치 테크닉을 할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동작들이라든지, 그리고 받는 사람과의 유대감 조성이라든지 그런 강의들이 정말 디테일하게 그리고 자세하게 그렇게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교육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quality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 quality 좋은 이 교육이 아로마 터치 테크닉 트레이닝 키트를 구매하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이 된다는 거 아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과정 다 수강하시면 diploma도 발급이 돼요.
The AromaTouch desire to provide a powerful and unique way to share the benefits of essential oils.
그리고 영상을 지금 클릭을 해봤는데요. 영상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화질도 굉장히 좋아요.
Familiar with essential oils may be introduced to your health and wellness journey, or perhaps you have much experience wellness practice.
그리고 영어로 샬라샬라 이야기를 하지만 밑에 한글 자막 다 나오고 있고요. 지금 말씀하시는 분은 닥터 힐 박사님이십니다.
Regardless of your depth of experience or lack thereof, let me put your mind at ease.
닥터 힐 박사님이 아로마 터치 테크닉을 만드신 분이에요.
The AromaTouch technique is something you can do and do it well.
정말 수많은 아로마가 있지만 그 중에 8가지 오일을 선별하셨고요.
I'm excited for you to experience and learn the AromaTouch, in part because of the ease and easily understood practice of the technique itself.
그 8가지를 사용했을 때 가장 큰 시너지가 난다라고 해서 이 8가지 오일을 아로마를 활용하는데, 이제 아로마를 터치를 하는데 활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동작이랑 뭐 이런 것들을 다 만드신 분이에요.
While there are specific elements of the technique which are important that you will love to implement correctly. I developed the technique around the value of the essential oils, specifically doTERRA essential oils. For that primary reason, over time while developing this technique, I began to realize the value of simplicity, giving individuals the necessary confidence, regardless of individual experience or The AromaTouch draws on my knowledge of human biology, physiology, the chemistry of essential oils, and their safe and appropriate application.
그래서 너무 쉽게 쉽게 할 수 있게 누구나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 전문가 아닌 사람들도, 에스테틱 원장님도 당연히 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그냥 우리 일반인들도 가정에서 할 수 있게 쉽게 돼 있는 그런 테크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It has resulted in a powerful and safe, reliable way to begin receiving and sharing the benefits of the essential oils for a consistent outcome.
영상 화질 너무 좋고요. 그리고 하나하나 이 영상을 다 보셔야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요. 그래서 중간에 내가 관심 있는 부분부터 보고 싶다?
While we may not always easily understand all the needs of our wellness and that of others, the use of the AromaTouch technique provide consistent value.
그건 안 됩니다. 하나의 영상이 거의 다 끝날 무렵에 오른쪽 상단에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는 그 클릭 버튼이 나와요.
In short, the AromaTouch technique is an application method simple enough for anyone to use, elegant in its simplicity and extremely powerful.
그래서 그걸 클릭하셔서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영상을 다 볼 때마다 이제 어느 정도 완료가 되었다라는 그런 이제 퍼센트지도 조금씩 달라지고 하더라고요.
Since introducing the technique in 2009, hundreds of thousands of people around the world have shared and continue to share what they have learned and experienced with others.
그래서 저도 이제 막 수강 시작했는데요. 너무 재밌고 너무 또 신기한 그런 이야기들이 많더라고요.
I invite you now to join with us in helping those we care for both personally and collectively.
용원장과 함께 해보세요.
Welcome to the AromaTouch certification.
자, 그럼 진짜 안녕입니다.